안녕하십니까, 정우영입니다. 지금부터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의 일 번 타자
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 초구 초구 때렸습니다. 유격수 잡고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.
이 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다음 타자는 박찬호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타자 때렸고 삼 루수 잡고 일 루 송구 김도영이 처리합니다.
삼 번 타자
타석에는 김도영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당긴 타구 좌익수 갑니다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공수 교대합니다.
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일 번 타자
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
김혜성.
초구입니다. 초구를 때렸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안타 허용이 없었는데 첫 안타를 허용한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
타석의 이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. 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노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이 구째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밖 밖에서 뵙겠습니다. 투런 홈런 김도영.
삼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나성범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우측의 파울. 낮습니다. One and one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One and two.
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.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타자 쳤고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. 자, 이 루 갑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.
사 번 타자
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영 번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를 받아 때립니다. 초구 파울.
빗맞았어요.
이 구째 받아쳤습니다. 안타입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삼 루 송구 홈에서 득점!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
오 번 타자 지명 타자 양준혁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에 양준혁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변화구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모.